와, 나 사이즈 좋다. 무겁다. 어, 무거운데? 와, 아, 사이즈 좋다. 네? 아, 드디어. 네, 처음이에요.
자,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낚시왕 곤바다의 왕
본입니다.
좀 귀엽죠? 집에 있는 거 굴러다니는 거 쓰고 왔어요. 너무 추워갖고. 지금 여기는 경남 고성이에요. 경남 고성인데 지금 볼락 시즌이 시작됐다고 해가지고, 근데 저희가 이제 도보권으로 볼락을 다니기엔 장비가 없어요. 집어등도 없고 뭐 갯바위화도 없고 그래갖고 오늘도 역시나 선상을 예약을 해서 배 타러 왔어요. 지금 이제 한창 그 보통 볼락 낚시하면은 외줄 낚시 생각하시잖아요. 여기는 그런 낚시는 아니고 루어 지그 헤드에 이제 웜 종류 끼워갖고 루어 낚시 전문으로 하는 선사래요. 그래서 재밌을 것 같아서 간만에 캐스팅도 해보고 싶고 재밌을 것 같아서 와봤는데, 이제 출항을 하신다 그래갖고 이제 대충 빨리 마무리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럼 이따 볼락 잡은 영상에서 다시 뵈시죠. Let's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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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저희는 지금 사량도권으로 옮겨서 낚시를 다시 시작했습니다. 아직도 감을 잘 못 잡고 있는데 방금 일 타 일 피 한 번 했어요. 두 번 넣어서 두 번 잡았습니다. 대충 감 잡은 것 같은데 한번 계속 잡아내 볼게요. 지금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하, 손이 다 얼었어요. 손이 얼어가. 히트!
히트 히트.
아, 드디어. 왜, 왜 이렇게 안, 안 잡는?
방이 안 된다.
아,
방이 날려야지.
드래그을 너무 풀어놨나?
어.
맞다. 오, 사이즈 괜찮다. 오!
방이 해야 되겠네 이거.
아우, 사이즈 괜찮은데 진짜?
어, 사이 사이즈 뛰시다.
소리 아프다. 사진 찍는 데가. 어, 진짜 안 나. 방이 방이.
어, 진짜 사이즈 좋다 이거.
아이, 잡는다.
이제 사이 감을 잡으면 돼요. 사장님 저기.
아, 이 주드. 아니 무슨 내 뱃속까지 먹었어, 이 새끼.
그 한번 한번 들고 한번 찍고 한번 봅시다.
네. 잠시만요.
우럭 같은데?
볼락이지.
아, 출감.
감사합니다.
파이팅!
봐봐.
아, 근데 사실 진짜 좋다.
우럭이, 우럭 아니야?
<laughs> 볼락이죠.
우럭이네. 우럭 같.
이거, 이게 우럭이에요?
예?
이거 볼락 맞죠?
볼락입니다, 볼락. 볼은 없습니다.
사이즈 좋은 볼락이라고 해야지. 오케이, 아, 히트. 아, 드디어.
개작.
그래도 히트.
릴이 내게 아니네.
아, 못 물었어, 이 새끼.
놈이 저거 안 나더라.
히트. 히트. 예, 저희는 이제 볼락 먹을 만한 사이즈들로만 십오 센티미터 이상, 한 십오 센티미터도 아니고 한 십팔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만 갖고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그 유튜버 우모 유튜버님의 영상을 참고해서 볼락 등따기 손질을 완료했고요. 저희는 이 볼락을 구워 먹을 예정인데, 오늘 그래도 사이즈 괜찮은 거는 얘가 오늘 제일 컸거든요. 한 이십오에서 이십칠 정도 나오는 그런 사이즈입니다.
얘 사이즈 괜찮죠? 지금 손질은, 손질 장면은 좀 잔인해서 다 손질해서 지금 소금, 소금물이거든요. 소금 풀어가지고 간하고 있어요. 한 두 시간 정도 하고 한 또 반나절 정도 말려갖고 반건조 상태에서 후라이팬에 탁 카놀라유 싹 둘러가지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따 그럼 말리는 장면으로 또 뵐게요. <laughs> 여러분, 볼락을 네, 일단 소금에 다 절였고요. 자연풍에 말려줘야 된다 그래서 초점이 안 잡히냐. 옷걸이, 옷걸이에 걸어갖고 밖에 널어놨어요. 지금 이중창인데 창문 깨끗이 닦고 널어서 자연풍에 말리고 있습니다. 오늘 낮까지 한 점심 전? 지금 시간이 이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인데, 아씨, 뭐, 볼 때마다 웃기네. 일곱 시 오십 분 정도인데 한 열두 시 정도까지 햇볕 하고 바람 통하는 데에서 잘 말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총 네 마리, 세, 일곱, 열, 열세 마리 정도 되네요. 이따 이거 구워 먹을 때 다시 뵐게요.